황충은 영적으로 7년 환란 동안 루시퍼의 사주를 받아 이 땅에서 활동하는 무리들입니다. 공상 영화에 등장하던 터미네이터가 인공지능의 발달로 우리 눈앞으로 다가올 전망입니다. 유브라데강 유역, 오늘날의 이스라엘과 중동 지역에서 인류의 운명을 결정할 전쟁이 일어납니다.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유브라데강을 중심으로 있을 이 전쟁으로 인해 휴거되고 남은 인구 3분의 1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황충은 영적으로 7년 환란 동안 루시퍼의 사주를 받아 이 땅에서 활동하는 무리들을 뜻한다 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바로 황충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세력들로 인해 이 땅에서는 많은 악이 행해지고 주를 믿는 사람들에 대한 핍박이 자행되지요. 그 상황을 바로 계시록 9장 1절에서 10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황충의 재앙에 대한 육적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옛날 전쟁에서는 말이 주된 역할을 했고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것이었습니다. 현대전에는 말 대신에 탱크, 장갑차, 헬리콥터, 비행기, 트럭 같은 것들이 중요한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탱크나 헬기, 비행기가 날아갈 때는 엄청난 소리가 납니다. 옛날 전쟁터에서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장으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와 비슷하지요. 그래서 이처럼 중요한 전쟁 물자들을 상징하는 황충을 가리켜 전쟁을 위하여 예비한 말들 같다 한 것입니다.
연기 속에서 황충이 나온다는 것은 연기를 뚫고 나오는 탱크를 표현하지요. 또한 헬리콥터나 비행기 같은 것이 지하 격납고 같은 곳에서 이륙해 올라오는 장면도 연기를 뚫고 나오는 황충과 비슷합니다. 계시록 9장 10절에 황충들 중 철흉갑 같은 흉갑이 있다는 것은 상대방의 공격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도록 단단하게 방어 장비를 갖추고 있음을 표현합니다.
탱크나 장갑차들은 적의 포탄도 견딜 만큼 두꺼운 철갑 등으로 보호하고 있지요. 또한 탱크나 장갑차, 비행기에 탄 조종사들은 머리에 헬멧 같은 것을 쓰고 있습니다. 이를 가리켜 그 머리에 금면류관 비슷한 것을 쓰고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다 한 것이지요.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다는 것은 탱크나 헬기, 비행기 등의 겉에 무서운 형상을 그려놓은 경우를 말합니다. 상대방에게 위협을 주기에 아주 흉측하거나 무서운 모습을 그려 넣는데 그 중에 머리카락이 휘날리는 것 같은 모습이 있지요. 사자의 이 같다 한 것은 강함을 나타냅니다. 탱크 같은 경우에도 특수한 재질로 만들어져서 웬만한 것은 다 밀고 지나갈 수 있고 순식간에 다 파괴해 버릴 수가 있지요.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다는 것은 탱크 같은 것에 달린 무기를 나타냅니다.
길게 뻗은 포신이 사방으로 회전하며 포탄을 발사하기도 하지요. 기관총도 좌우로 움직이며 빠르게 발사합니다. 다음으로 10절에 저희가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했습니다.
이는 탱크나 헬기나 비행기들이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부상당하게 하며 극심한 고통을 주게 될 것을 뜻합니다. 또한 이때는 이미 핵폭탄으로 인해 엄청난 피해를 본 후이기 때문에 서로 간의 핵폭탄의 사용은 자제하지요. 환경 파괴도 최소화하려는 목적으로 오직 인명만 살상하는 무기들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전쟁은 재래식 무기들이 동원되고 최첨단 무기들도 동원되는 양상입니다. 한편 공상 영화에 등장하던 터미네이터가 인공지능의 발달로 우리 눈앞으로 다가올 전망입니다. 인공지능으로 움직이는 킬러 로봇입니다. 대량 살상이 가능한 인공지능 살상 무기인 킬러 로봇은 무차별 인명 살상으로 많은 윤리적 논쟁을 낳고 있는 기술입니다. 영국 일간지 데일리 메일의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의 하이테크 업체인 제너럴 로보틱스는 대테러전이나 근접 전투에서 표적을 향해 총기를 발사해 제압할 수 있는 킬러 로봇을 개발했으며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17년이면 인공지능 살상 무기와 관련한 실질적인 기술적 준비가 완비될 것으로 보인다는 예측입니다. 강대국들은 킬러 로봇을 이용한 전쟁을 할 것인가를 놓고 이미 힘겨루기에 들어갔다고 교도통신은 보도했습니다. 미국과 영국, 러시아와 중국 등 40여 개국은 인공지능을 접목한 무인 전투기 및 살상용 로봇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 실정에서 전문가들은 현실화를 목전에 둔 킬러 로봇에 대한 명확한 규제가 시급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9장 11절에 저희에게 임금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음으로 이름은 아바돈이요 헬라음으로 이름은 아볼루온이더라 했습니다. 그럼 황충의 임금이 무저갱의 사자라는 말은 어떤 뜻일까요?
황충의 임금이 무저갱의 사자라는 말은 적그리스도의 머리가 루시퍼라는 말이죠. 아바돈, 아볼루온은 둘 다 파괴자 혹은 멸망을 초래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황충을 통해 전쟁을 일으키고 세상을 파괴하는 루시퍼에게 잘 어울리는 이름이지요. 루시퍼는 모든 것을 파괴합니다. 루시퍼에게 속한 악한 영들도 악한 영에게 주관을 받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가 최후에는 그 악으로 인해 자신들도 멸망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9장 12절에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하여 화가 세 번 있을 것을 말씀했는데 이제 겨우 하나가 지나갔을 뿐입니다. 재앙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두려움과 어둠 속에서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은 삶이 계속되는 가운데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13절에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했습니다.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이라는 것은 이제 일어날 모든 일들도 결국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네 뿔이라 한 것은 하나님께서 전 세계 모든 것을 두루 살피고 계시다는 의미이지요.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난다는 것은 공의 가운데 정확하게 이루어짐을 말합니다. 공의에 비춰볼 때 어느 면으로 보나 합당하기 때문에 이처럼 한 소리가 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9장 14절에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했습니다. 여기서 네 천사가 등장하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천사가 등장하는 것은 사방 어디로도 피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테두리 안에 있는 것은 이 두 번째 화를 결코 피할 수가 없지요.
유브라데강은 인류 역사가 시작된 지점입니다. 오늘날의 이스라엘과 중동을 포함하는 지역이죠. 이처럼 인류 역사가 시작되었던 바로 그 지점에서 전 세계의 거대한 세력들이 다시 모여 인류의 운명을 결정할 전쟁을 벌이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핵전쟁이 아니라 재래식 전쟁입니다. 유브라데 강 유역, 곧 중동 지역으로 양측 군대가 와서 직접 싸우는 것입니다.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미국은 핵전쟁에 연이어 치른 전쟁으로 인해 양측 모두 엄청난 피해를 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누구도 중동 지배권을 취하지 못하지요. 그런데 이때 바로 EU가 등장합니다. EU는 한동안 패권을 쥐고 세계 정세를 주도해 갑니다. 중동 지역을 장악하여 석유 자원을 통해 경제력도 월등해지지요.
계시록 9장 15절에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박된 천사를 놓아주니 그로 인해 사람 3분의 1이 죽게 됩니다. 여기서 결박된 천사를 놓아주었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결박된 천사를 놓아주었다는 것은 실제로 천사를 묶어 놓았다가 풀어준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다만 천사의 능력을 억제시켜 놓았다가 이제 자기 사명을 감당하도록 놓아주었다는 의미이지요. 이 천사들이 직접 사람을 죽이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허락된 전쟁으로 인해 무수한 사람이 죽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때 정확한 연, 월, 일, 시는 기록에 놓지 않고 숨겨 두셨지요. 7년 환란 중에 일어날 일에 대해 굳이 정확한 시점을 성경에 기록해 놓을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일들이 그대로 일어나지요.
7년 환란에 들어서면서부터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그런데 15절에 인류 전체 중에서 휴거되고 남은 사람들의 3분의 1이 죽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런데 본문에 나오는 사람의 3분의 1은 이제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있을 이 전쟁으로 인해 죽게 될 사람을 가리킵니다. 전쟁에 참여한 사람들과 이 전쟁의 무대가 되는 지역에 사는 사람, 그들의 3분의 1이 죽는다는 뜻이지요. 그 수가 얼마나 많은지를 이어지는 본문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9장 16절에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했습니다.
2만만을 실제로 계산해 보면 2만 곱하기 만, 즉 2억이 됩니다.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전 세계적인 연합군이 대치해 있는 상황이므로 그 수가 어마어마하지요.
중국 한 나라만 보아도 대단한 수의 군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때는 핵폭탄 등을 배제한 채 재래전의 양상을 띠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많은 수의 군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 꼭 2억이라는 숫자의 군대가 이곳에 모인다기보다는 그만큼 어마어마한 수의 군대가 모이게 된다는 의미이지요. 이 많은 숫자의 군대가 지금의 이스라엘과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치열한 전쟁을 벌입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 죽는 군인의 수도 엄청나지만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민간인의 피해도 대단합니다. 또한 꼭 그 지역만이 아니라 이 전쟁과 연관되어 전 세계 곳곳에서도 크고 작은 분쟁들이 발생하지요. 그러면서 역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고요.
17절부터는 이 전쟁에 동원되는 첨단 무기들에 대한 묘사가 이어집니다. 계시록 9장 17절에서 19절에 이같이 이상한 가운데 그 말들과 그 탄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흉갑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저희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인하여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그 꼬리에 있으니 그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했습니다.
여기서 말들이란 전쟁에 동원되는 각종 무기와 차량 등을 뜻합니다. 또 각각에는 그것을 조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한 무기들에서 포탄과 총알이 발사되며 화염이나 생화학 무기들도 발사됩니다.
이로 인해 수많은 사람이 죽게 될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치열한 전쟁으로 인해 승자도 패자도 없는 상황에서 유럽연합의 중재로 전쟁은 마무리되지요. 더 이상 전쟁을 수행할 힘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물러서는 것입니다. 다시 힘을 키우고 기회만 생기면 언제든지 상대를 꺾으려는 마음이지요. 화평 가운데 서로 함께 살 길을 찾기보다는 어떻게든 자기가 더 힘을 가지고 주도권을 장악해 가려는 속셈들입니다. 전쟁을 후회하거나 돌이킬 마음이 아니지요.
계시록 9장 20절에서 21절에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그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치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적질을 회개치 아니하더라 했습니다.
이때의 사람들은 심히도 악에 젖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도 전쟁을 치르고 나면 인간의 존엄성이나 윤리를 논하기조차 어려울 정도로 도덕적 파괴 현상이 일어나지요. 이때도 사람들은 힘을 합쳐서 전쟁의 후유증을 극복하려 하기보다는 자기 앞길만을 찾습니다. 그러니 악에 악이 더해질 수밖에 없지요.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할 마음조차 없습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우상이란 꼭 눈에 보이는 우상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와 권세에 눈이 멀어 오직 그것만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하지요. 선을 추구하거나 하나님을 찾고 신앙을 찾기보다는 당장 눈앞에 유익과 부에 집착합니다. 서로가 자기 살 길만을 찾으며 더더욱 자기 유익만을 구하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육적인 것만 피폐해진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 역시 일말의 양심조차 없는 피폐한 상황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눈앞에서 휴거 사건을 본 지가 몇 년도 안 되었는데 사람들의 입에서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런 말까지 나오게 되죠. 그러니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든 자기 신앙을 지키며 순교의 자리에까지 이르기란 정말로 어렵죠. 이것이 바로 얼마 있으면 이 땅에 펼쳐질 분명한 현실이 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혈기를 내고 싸울 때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에서는 반드시 원수마귀 사단이 그 사람을 조종합니다. 자기 의지 가운데서 아무리 참아보려고 해도 악이 있는 이상은 결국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둠의 세력에게 조종당하지 않으려면 신속히 마음에 있는 악을 버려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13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불같은 기도를 통해 원수마귀 사단의 궤계를 깨뜨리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는 시청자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